안녕하세요. 오늘도 미국 주식입니다. 오늘은 지표는 돈이 말랐다는데 시장은 산타랠리를 기대하는 기묘한 아이러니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시장 한쪽에서는 연말 산타랠리가 온다, 다우지수가 사상 최고가를 뚫었다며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돈을 굴리는 진짜 선수들의 장부를 열어보면 충격적인 숫자가 찍혀 있습니다. 삼 점 칠 퍼센트. 글로벌 펀드 매니저들이 가진 현금 비중이 지난 십여 년 중 가장 낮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쉽게 말해 주식을 더 사고 싶어도 쏠 실탄이 아예 없다는 뜻입니다. 살 돈은 말라붙었는데 지수는 다시 오르고 있습니다. 도대체 누가 어떤 돈으로 이 시장을 떠받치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이 빈 지갑 상태에서 산타랠리가 올 수 있을까요? 먼저 방금 말씀드린 그 삼 점 칠 퍼센트의 정체부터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이 숫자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전 세계 백칠십이 개 기관 약 사천칠백오십억 달러의 자금을 운용하는 매니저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글로벌 펀드 매니저 서베이 십일월 결과입니다. 이 조사에서 기관들의 평균 현금 비중이 삼 점 칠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이게 얼마나 낮은 수치냐면 이천십 년대 중반 이후 볼 수 없었던 최저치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숫자가 공식적인 매도 신호로 읽힌다는 점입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자체적인 에프엠에스 cash rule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현금 비중이 사 점 오에서 오 퍼센트를 넘어가면 살 돈이 많으니 매수 신호로 보지만, 반대로 삼 점 오에서 삼 점 칠 퍼센트 부근으로 떨어지면 이를 매도 신호로 규정합니다. 주식을 살 사람은 이미 다 샀고 포트폴리오가 꽉 차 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이번 데이터를 발표하면서 현금은 부족하고 설비 투자는 늘었고 금리인하가 절실한 상태라고 제목을 달았습니다. 역사적으로 현금 비중이 이 정도로 낮아진 스무 번의 사례를 추적해보면 예외 없이 향후 일 개월에서 삼 개월 동안 주식 수익률은 부진했고 국채가 더 나은 성과를 냈습니다. 즉 데이터는 지금 산타랠리를 기대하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파티는 끝났고 설거지만 남았다고 경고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현금이 말랐다면서 최근에 러셀 이천 같은 중소형주는 급등했는데 돈이 들어오니까 오르는 거 아닌가? 여기서 우리는 두 번째 착시를 걷어내야 합니다. 최근 시장은 새 돈이 들어와서 오르는 게 아니라 있는 돈이 자리를 바꾸며 오른 것입니다. 십일월 중순 이후의 흐름을 생각해보면 엔비디아를 비롯한 엠세븐과 에이아이 관련주들은 횡보하거나 조정을 받았습니다. 반면 소형주 중심의 러셀 이천 지수는 S&P 오백이나 나스닥보다 훨씬 가파르게 오르는 날들이 많았습니다. 십일월 이십팔 일 주간만 봐도 나스닥이 사 점 구 퍼센트 오를 때 러셀 이천은 오 점 오이 퍼센트를 오르며 시장 수익률을 앞질렀습니다.
언뜻 보면 상승세가 대형주에서 소형주로 확산되는 건강한 장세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자금의 출처를 추적해보면 이야기가 달라지죠. 펀드 플로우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십일월 육일에서 십이일 사이 미국 주식형 펀드 유입액은 십일억 오천만 달러에 그쳤습니다. 그 전주에 백십구억 달러가 들어왔던 것과 비교하면 십분의 일 토막이 난 겁니다. 심지어 십일월 넷째 주에는 지수가 삼 퍼센트 넘게 반등했음에도 불구하고 주식형 펀드 전체에서 사십오억 달러가 순유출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세부 내역입니다. 소형주 지수가 튀어오르던 그 주간에 정작 소형주 펀드에서는 자금이 빠져나갔습니다. 자, 이게 무슨 상황일까요? 지수는 오르는데 펀드로 돈이 들어오지 않는다. 심지어 빠져나간다. 이것은 시장 외부에서 새로운 현금이 유입되어 주가를 밀어올리는 유동성 장세가 아니라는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결국 답은 하나입니다. Rebalancing, 즉 돌려막기입니다. 기관들은 이미 주식 비중이 꽉 차 있어서 더 살 돈이 없습니다. 그런데 연말 분위기에 맞춰 소형주나 금융주를 사야 한다면 가지고 있던 빅테크를 팔아서 그 돈으로 소형주를 사는 수밖에 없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survey에서 에이아이 버블이 가장 큰 리스크라는 응답이 사십오 퍼센트나 나오고 엠세븐 롱 포지션이 가장 활발한 거래로 꼽힌 것도 이 맥락입니다. 가장 많이 오른 빅테크에서 차익을 실현해 상대적으로 싼 섹터로 돈을 옮기는 내부 이동이 시장을 떠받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보통 이런 유동성 부족의 위기는 가장 안전한 곳이 아니라 가장 위험하고 레버리지가 많이 낀 곳에서 먼저 터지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이미 유동성 증발로 무너져 내린 곳이 바로 암호화폐 시장입니다. 시월 십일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단 이십사 시간 동안 무려 백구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이십육조 원이 넘는 돈이 증발했습니다. 이 사건이 단순한 가격 하락이 아니라 시장의 심장인 유동성 시스템 자체가 멈춰버린 심정지 사고였습니다. 먼저 그날의 규모가 얼마나 비정상적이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코인데스크와 포브스 등 주요 외신 분석에 따르면 이날 하루 강제 청산된 레버리지 포지션 규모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폭락 당시의 아홉 배, 그리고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 팬데믹 쇼크와 이천이십이 년 에프티엑스 붕괴 사태 당시 청산 규모의 무려 열아홉 배에 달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디지털 자산 역사상 가장 큰 단일 청산 이벤트라고 했죠. 비트코인은 고점에서 순식간에 십만 달러 초반대까지 밀렸고 선물 시장의 미결제 약정은 하루 만에 사십삼 퍼센트나 증발했습니다.
자, 여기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악재가 터져서 파는 건 이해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코로나 때보다 에프티엑스 파산 때보다 열아홉 배나 더 큰 규모가 한 번에 터질 수 있었을까요? 누군가 받아주는 사람이 있었다면 이렇게까지 밀리진 않았을 겁니다. 시장이 무너진 진짜 원인은 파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가 아니라 사는 사람, 즉 마켓 메이커가 아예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마켓 메이커라는 존재를 알아야 합니다. 이들은 시장에서 끊임없이 호가를 내며 거래가 원활하게 돌아가도록 돕는 유동성 공급자들입니다. 그런데 시월 십일 데이터 분석 업체들의 리포트를 보면 기이한 현상이 포착됩니다. 가격이 급락하기 시작하자 이 마켓 메이커들이 일제히 매수 호가를 취소하고 시장에서 도망쳐버린 겁니다. 코인데스크 리포트는 당시 상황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마켓 메이커들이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호가를 철회하면서 시가총액이 큰 자산들조차 오더 북의 깊이가 사라졌다. 즉, 평소라면 일억 원어치 팔아도 호가가 촘촘해서 가격이 영 점 일 퍼센트만 밀렸을 텐데 받아주는 마켓 메이커가 다 도망가 버리니 일억 원만 던져도 가격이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떨어지는 진공 상태가 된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앞서 주식시장에서 걱정했던 유동성 고갈의 실체입니다. 월가의 강세론자이자 펀드 스트랫의 대표인 톰 리는 이 현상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Market maker 큐티. 연준이 돈을 걷어들이는 걸 큐티라고 하죠. 톰 리는 시월 십일 사건으로 인해 민간 시장에서 연준의 긴축과 똑같은 효과가 발생했다고 주장합니다. 그의 분석 논리는 이렇습니다. 시월 십일의 폭락으로 인해 주요 마켓 메이커 한두 곳이 대차 대조표에 심각한 구멍이 뚫릴 만큼 큰 손실을 입었다는 겁니다. 자본금에 구멍이 난 마켓 메이커는 생존을 위해 몸을 사리겠죠. 레버리지를 줄이고 호가를 얇게 내고 보수적으로 변하게 될 겁니다. 톰 리는 이들이 자본을 확충하고 구멍을 메울 때까지는 시장에 유동성을 공급하지 않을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이것은 연준이 금리를 올리지 않아도 시장 내부의 플레이어들이 스스로 돈을 죄어버리는 보이지 않는 긴축입니다. 시월 십일 이후 crypto 시장이 지지부진했던 건 악재가 계속돼서가 아니라 시장에 혈액을 돌려주는 펌프가 고장났기 때문이라는 게 그의 결론입니다. 그렇다면 이 고장난 펌프는 언제 다시 작동할까요? 톰 리는 그 기간을 아주 구체적인 숫자로 제시했습니다. 바로 육 주에서 팔 주입니다. 즉 마켓 메이커들이 손실을 입은 뒤 자본을 확충하고 다시 호가창으로 돌아오는 데 필요한 물리적인 시간이 이 정도 소요된다는 거죠. 이 기간은 시장 참여자들에게 일종의 양적 긴축과 같아서 특별한 악재가 없어도 유동성이 말라붙어 가격이 짓눌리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숫자는 톰리의 막연한 감이 아니라 과거 데이터에서 나온 경험적 수치입니다. 그는 이천이십이 년을 비교 사례로 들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은 오월 테라와 루나 사태로 시작된 충격이 유월 셀시우스와 쓰리에이씨 파산으로 이어졌고, 급기야 십일월에는 세계 삼 위 거래소였던 에프티엑스가 붕괴하며 시장의 최악의 정점을 찍었습니다. 당시 시장은 그야말로 패닉 그 자체였습니다. 그런데 타임라인을 체크해보면 흥미로운 패턴이 발견됩니다. 십일월에 에프티엑스라는 거대한 충격이 터졌지만 시장이 그 충격을 소화하고 시스템이 정상화되는 데는 정확히 육 주에서 팔 주가 걸렸습니다. 십일월과 십이월 두 달간의 고통스러운 deleveraging과 침묵의 시간을 거친 뒤에야 비로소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시장은 바닥을 치고 다시 오를 수 있었습니다. 즉, 거대한 유동성 사고가 터지면 그 상처가 아물고 시장이 기능을 회복하는데 대략 육 주에서 팔 주 정도의 물리적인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톰리는 이번 시월 십일 사태도 이와 유사한 경로를 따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이론을 이천이십오 년 현재의 달력에 대입해 봅시다. 충격 발생 시월 십일, 팔 주 경과 시점 십이월 오일. 톰리가 말한 고통의 시간인 팔 주가 끝나는 시점이 정확히 십이월 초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시점이 주식시장의 계절성과도 절묘하게 맞아떨어집니다. 시월 십일에 고장났던 유동성 펌프를 수리하는데 팔 주가 걸리고 그 수리가 끝나는 날이 일 년 중 가장 기대가 높은 연말 시즌의 시작점과 일치한다는 것입니다. 톰리가 십일월의 약세를 견뎌야 하는 조정으로 보고 연말 랠리를 여전히 강하게 주장하는 핵심 근거가 바로 이 시간표에 있습니다. 시장 내부 구조가 정상화되는 시점과 시장의 기대감이 폭발하는 산타랠리 시즌이 만나는 교차점을 향해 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앞서 우리가 기관들의 지갑이 비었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렇다면 당장의 돈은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시장 바깥 머니마켓 펀드라는 거대한 저수지에 있습니다. 미국 자산운용협회의 최신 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오일 기준 미국 엠엠에프의 총 자산은 칠조 오천칠백억 달러로 집계되었는데요. 이 규모는 사상 최고치입니다. 십일월 넷째 주에만 사백오십억 달러가 넘게 늘어났는데 우리 돈으로 일경 원이 넘는 천문학적인 돈이 주식시장 바로 옆에 서 있는 겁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주식을 안 사고 여기에 돈을 넣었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금리가 높았기 때문입니다. 지난 이 년간 연준이 고금리를 유지하면서 엠엠에프에만 넣어둬도 연 사, 오 퍼센트의 이자를 줬습니다. 은행 예금보다 이자가 높고 주식처럼 원금 까먹을 위험도 없으니 전 세계의 자금이 이 안전한 주차장으로 몰려들어 칠조 달러라는 산을 쌓은 겁니다.
즉, 이 돈은 지금 당장 공격적으로 투자할 생각이 없는 보수적인 대기자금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칠 점 오조 달러나 있으니 주식시장으로 쏟아지겠네 라고 생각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돈은 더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지 않고 더 매력적인 곳으로만 흐르기 때문입니다. 금리가 오 퍼센트일 때 투자자들은 위험을 감수할 필요를 느끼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언제 이 잠자는 거인이 깨어날까요? 모건 스탠리와 아이엠에프의 연구가 그 답을 제시합니다. 바로 연준이 금리를 내려서 MMF 수익률이 뚝 떨어지는 순간입니다. 엠엠에프는 구조상 초단기 국채 등에 투자하기 때문에 연준이 기준금리를 내리면 수익률이 거의 실시간으로 따라 내려갑니다. 어제까지는 안전하게 오 퍼센트 이자가 들어왔는데 금리가 내려가면서 다음 달에는 사 점 오 퍼센트, 그 다음에는 사 퍼센트, 삼 퍼센트로 떨어지는 거죠. 이때부터 투자자들의 셈이 바뀝니다. 이제 은행 이자나 엠엠에프로는 물가 상승률 따라잡기가 벅차니까 같은 오 퍼센트 수익을 내려면 이제는 리스크를 좀 감수하더라도 채권이나 주식을 사야 한다고 계산이 될 수 있는 거죠. 아이엠에프는 이를 금리 차이의 축소에 따른 자금 재배치로 부릅니다. 즉, 금리 인하는 엠엠에프라는 안락한 주차장을 더 이상 매력적이지 않은 곳으로 만들어 버림으로써 강제로 돈을 밖으로 끄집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이 칠 점 오조 달러 중 단 십 퍼센트만 주식시장으로 이동해도 칠천오백억 달러입니다. 앞서 본 주식형 펀드 유출액이 몇십억 달러 수준이었던 것과 비교하면 차원이 다른 쓰나미급 유동성이 공급되는 셈입니다. 그리고 그 방아쇠가 당겨질 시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바로 십이월 FOMC의 회의죠. 최근 페드와치의 데이터에 따르면 시장은 십이월에 연준이 금리를 이십오 비피 인하할 확률을 팔십 퍼센트대 중반으로 보고 있습니다. 월가의 주요 아이비들도 최근 전망을 수정하며 십이월 인하 가능성에 베팅하고 있습니다. 결국 퍼즐은 이렇게 맞춰집니다. 시월 십일 붕괴 이후 팔 주간의 수리를 마치고 십이월 오일경 정상화 가능성이 제기되고 십이월 중순 FOMC 금리 인하로 MMF 금리 매력 하락이 주식시장으로 자금 이동 유인을 발생한다. 이 두 가지가 맞물리는 십이월이 바로 산타랠리의 이론적 배경이 되는 겁니다. 기관들은 돈이 없지만 연준이 금리를 내려주면 엠엠에프에 있는 거대한 돈이 그 빈자리를 채우러 들어올 수 있다는 시나리오죠. 이제 연준이 십이월에 금리 인하 버튼만 눌러주면 수천억 원의 달러가 쏟아져 들어와 주가를 밀어올리는 해피엔딩이 될까요? 하지만 그렇게 단순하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마지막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금리를 내리면 주식은 무조건 오를까?
아쉽게도 데이터는 아니라고 말합니다. 두 번의 상반된 역사가 있는데요. 천구백구십오 년 연준이 금리를 내리기 시작하자 주식시장은 환호하며 일 년 뒤 십사 퍼센트가 넘게 폭등했습니다. 반면 이천일 년 연준이 금리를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그 후 십이 개월 동안 이십 퍼센트 넘게 곤두박질 쳤습니다. 똑같이 금리를 내렸는데 왜 결과는 정반대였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왜 내렸는가에 있습니다. 월가는 이를 good cut과 bad cut으로 명확히 구분합니다. 우리가 십이월에 기다려야 할 것은 good cut입니다. 즉 경제가 무너져서가 아니라 인플레이션도 잡혔으니 굳이 고금리로 경제를 누를 필요가 없다며 예방 차원에서 금리를 살짝 낮춰주는 경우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이 바로 그랬습니다. 실업률이 낮은데도 선제적으로 금리를 내렸고 시장은 골디락스를 외치며 날아올랐습니다. 이럴 때 엠엠에프에 잠자던 칠 점 오조 달러는 주식시장으로 환호하며 달려옵니다. 하지만 반대라면 이야기가 달라지죠. 실업률이 치솟고 기업들이 부도나기 시작해서 연준이 허겁지겁 내리는 배드 컷이라면 어떨까요? 이천일 년 닷컴 버블, 이천칠 년 금융위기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때는 금리를 내려도 소용이 없습니다. 기업 이익이 박살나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때 칠 점 오조 달러의 자금은 주식이 아니라 국채나 금 같은 안전자산으로 도망갑니다. 그렇다면 다가오는 십이월 FOMC는 어느 쪽일까요? 다행히 현재까지의 데이터는 good cut에 무게를 실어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인플레이션은 둔화되고 있지만 실업률이 붕괴 수준으로 치솟지는 않았습니다. 이는 연준이 당황해서 내리는 게 아니라 강도 조절 차원에서 내린다는 명분을 줍니다. 둘째, 산타랠리의 통계적 조건입니다. 과거 이십 년 데이터를 보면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주가가 십 퍼센트 이상 올랐던 해에는 십이월에도 상승할 확률이 구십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올해 시장은 이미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 굳히기에 들어갈 체력은 충분합니다. 하지만 만약 십이월 회의에서 파월이 고용시장이 예상보다 빠르게 식고 있다는 공포가 감지된다면 칠 점 오조 달러는 결코 주식시장을 향해 움직이지 않을 겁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